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으아, 코코입니다. 이번엔 전쟁으로 돌아왔습니다.
원래는 연구소 맵을 하려고 했지만
이번엔 그냥
그냥 원래 연구소 맵에서 저 순간이동할 작전이었지만
좀 그래서 그냥 했습니다.
그냥 뭐, 뭐 좀 그래서 예, 그냥 했습니다. 양해해 주세요. 양해해주세요.
아직 제가 뭐 아직 그런 거 초보라서 음, 자 일단 시작.
자, 오늘 전쟁을 할 겁니다.
네.
총 하나씩 들으셨죠?
미니 생 마녀 생선? 뭐지? 음, 네, 총 들었습니다.
네. 이 맵도 똑같이 마크피 스토어에서 다운받았고요. 맞추면 되는 게임입니다.
네, 시.
아니, 아니, 아니. 전, 전 지금 미사일이 없거든요? 님 미사일 갖고 계시죠?
저 미, 달걀, 아니, 미사일 한 개밖에 없는데요.
에?
미사일 한 개밖에 없는데요, 저.
미사일 한 개밖에 없다고요?
네.
아니, 미사일 갖고는 계시죠?
네.
네, 그럼 된 겁니다. 자, 준비!
준비.
시작! 오케이! 오케이! 내 실력 유도탄급, 유도탄급. 과연? 반응이 느리시네요. 제 이름표가 보이시겠죠? 흠. 당연한 결과! 어, 뭐야? 어, 미사일 날지! 미사일을 날렸군. 미사일 날렸다, 얘.
수류탄,
포. 받아라! 백발백중? 인정? 탱크를! <clears throat> 감히 탱크를 선호하시겠다?
셋.
<laughs> 맞습니다, 그래도. 그래도 맞죠. 어!
한 번 그래도 죽였습니다, 여러분.
한 번 죽고! 다시 살아났다!
짠!
어? 미사일을 쏘, 감히? 감히, 감히 미사일이랑 폭탄 안 써? 님은 지금 생각했을 때 지금 폭탄 미, 아니, 수류탄 몇 개 안 남았을 겁니다.
수류탄 다 썼습니다.
오케이. 응? 왜 죽어? 탱크 부숴! 탱크 부숴!
탱크 부숴야 돼. 탱크는 내가 어떻게든 부순다. 오케이! 맞아라! 네. 음. 어! <laughs> 오케이. 폭탄이 아깝긴 하지만 지금 그걸 신경 쓸 때가 아니니. 계속 아파해라, 탱커요. 석양이 진다. 어, 죽어!
죽어라!
오케이.
죽어!
안 죽어. 아, 사판이다! 아! 오케이! 내 공격을 받아라! 이런 젠장. 나에겐 간호사의 치유받기가 왜 없지? 난 간호사한테 치유받아야 하는데. 오케이. 오케이. 됐다. 에. 오케이. <laughs> 난 치유받기가 있지! 난 간호사의 유일한 치유받기가 있다! 짜! 에, 덤벼! 근데 저 죄송한 말이지만 님 그 스킨 끼니까 멍청해 보여요. 아세요?
아니요.
아, 잠깐만요.
야! 야! 어이.
My God. 뭐지, 뭐 하시지, 이분? 에, 내 폭탄을 받아라!
잠깐, 님 이거.
나 미사일 남겨뒀지. 어, 왜 탱커가 또 있지? 왜 탱커가 또 있는 거야? 깨져. 깨져. 오케이.
협!
뭐야, 얘 왜 이렇게 많아? 저, 막, 저 좀 기관사라도 죽여야지. <laughs> 이제나 부숴라! 또 있냐, 설마? 있어, 어디 한번 내보내봐! 나도 미사일이랑 폭탄 아직 더 많으니까. 에, 받아라! <laughs> 막정! 미사일의 힘! 짜!
아니!
미사일!
저기요, 근데 저 미사일 하나밖에 없는데 왜 님은 왜 이렇게 많아요?
님, 님도 많잖아요, 탱커.
아니, 저는 그거 부셔진 거 다 주워 먹는 거지.
어. <laughs> 그런 거였어요?
네.
<laughs> 아니, 난 또 님, 님 인벤토리에 그, 그 한 세트 있는가 했네. 난 또.
왜 님은 저, 어, 내 총알. 내 총알.
네?
총알.
없어요?
왜?
떨어졌어요? <laughs> 피해봐, 피해봐. 여기요, 드릴게요.
저요, 저요.
미끼를 물었구나. <laughs> 미끼를 물었구나. 미끼를 물었구나. 올라와봐. <laughs> 상대해봐, 상대해봐.
뿅.
<laughs> 뿅, 뿅.
<laughs> 뿅.
폭탄 받아라!
뿅.
폭탄 받아라! 어? 어?
<laughs>
아, 나 못 쏘겠어. 장, 당신 계속 거기 위에 있을 건가?
아니.
오, 거기 있을 거네. <laughs> 이것이 보이나?
아니, 근데 왜 님은 왜 이렇게 많아요, 그거?
많은 거 아닌데요. 저도 주워 먹는 건데요.
그건 주워 먹을 수가 없는 거라고요.
알고 있었네, 까비. <laughs> 오케이.
아니, 미사일도 두 개가 거기에 재생까지 있는데.
네, 저 재생 뿌렸는데요. 어, 재생 사십 초밖에 안 돼요. 그냥 버튼 누르세요, 가운데 저기.
어디요?
가운데 있는, 따라오, 따라오세요. 잠깐만요. 따라오세요. Command 있잖아요, 여기 command.
이거요?
이거 누르시면 됩니다.
이렇게 버튼.
그거 누르시면 치유돼요.
어.
보이세요, 이거?
잠깐만, 왜 님은 이건데?
이게 방장용 총기입니다.
그건 반칙이죠.
안 쓸 거예요, 안 쓸 거. <laughs> 어, 어? 어? 안 돼, 나 이 젠장!
아니, 스폰이 어디.
바보. <laughs> 어, 그래요? 쏘네? 근데 못 쏘죠. 뭐야! <laughs> 아.
하! 제,
갑옷 입어서 별로 안 아플 듯. 인정? 아이요. 거래를 시작하지. 해. 협상을 시작하지. 왜 이렇게 잘 피해? <laughs> 그거 쓰냐? 한 방에 날아가는 무기를.
아니, 왜 님은 이거 맞냐고요.
아예.
아, 왜 봐요.
여기서 마칠까요, 그냥? 그냥 용량이 너무 없어 보이시는데.
네, 십, 십, 십일 분 찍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재밌게, 아, 쏘지 마요.
재밌게.
플레이해주셨나요? 그러면,
재밌게 플레이해요. 플레이한 거 저희잖아요.
아, 맞다, 맞다. 제,
어디서 거짓말을.
아니, 말 꼬일 수도 있는 건데.
아예, <laughs> 빨리 말하세요. 클로징 해야죠.
그 왜 님은 미사일 여러 개 있어요?
네?
님.
저요?
네.
어, 전 어제 그냥 많이 꺼내놨거든요.
아니, 솔직히.
죄송합니다. 태어나자마자 죽을 운명이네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
좋아요.